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. 이 슬라임의 이름은 아이 슬라임. 근데 이거는 아이 슬라임이 아니라 사실은 이거는 사실 그 롱롱 슬라임이에요. 그 이거 뚜껑이랑 이거 들어있는 게 고장이 나서 이거 이, 이, 어, 슬라임 놓는 거랑 이 슬라임 뚜껑으로 다시 바꿨어요. 자, 그럼 가지고 놀아볼게요. 잠깐만요. 네, 잠깐만 이거 슬라임 만지는 거 찍으려고 잠깐 동영상 일시정, 일시정지 해놨다가 다시, 다시 이거 영상 찍는 걸로 해놨어요. 한 손은 카메라 들고 있어서 이걸로 한 손으로 만지고 있어요. 이거 만지면서 제가 있었던 사연을 얘기해 드릴 거예요. 자, 말해볼게요. 일단 어, 웃긴 이야기는 제가 이거 옛날, 이거 옛날 유튜브, 이거 옛날 때 제가 말했을 수도 있어요. 엊그저껜가 이럴 때 말할 수도 있는데, 슬라임 만지면서 대화하기 말할 때 말할 수 있었었어요. 음, 일단 웃긴 이야기는 제가 윤미, 제 할머니랑 제 동생이랑 같이 일곱 살 때, 제가 일곱 살 때 동물놀이 하고 있었는데, 그 동생, 제가 뭐 화장실 가고 싶었는지, 화장실 가고 싶었을 거예요, 그때. 어, 그때 그래가지고 화장실 가고 싶어서 할머니한테, 윤미한테, 할머니가 윤미죠. 어, 어쨌든 할머니한테, 아, 어쨌든 이란다. 어, 할머니한테, 어, 그, 제 동생이, 제 동생 역할은 독수리였어서, 독수, 할머니한테 독, 어, 은우가 역할, 제 동생 이름이 은우예요. 은우 역할이 독수리라서 할머니한테 독수리 강상중중 하고 있어. 화장실 가고 싶어서 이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제 동생이 어, 자기 그 뭐냐, 그 독수리 감상 중 안 할 거라고 독수리 할 거라, 독수리 할 거라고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화가 나가지고 삐져 있었어요. 지금은 다행히 풀렸어요. 제가 일곱 살 때 있었던 일이니까 지금은 당연히 풀려 있었어요. 네. 그런 이야기 있었고, 무서운 이야기는 어, 좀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어, 말할 거예요. 그러면은 안녕. 아까도 말했긴 했는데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아, 왜 방금 웃었냐면은 다음 영상은 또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자고 어, 웃으면서 한 거예요. 자, 이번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동영상에서 또 돌아올, 다, 또 돌아올게요. 더, 어, <laughs> 잠깐만요. 어, 또 돌아, 또 돌아올, 또 돌아올게요. 안녕. 왜 눈을 위로 올렸냐 하면은, 어, 생각하는 거였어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